오늘은 서현역에 있는 라이프링크라는 카드샵에 왔습니다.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엄청 깔끔해요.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매직 카드들을 이렇게 낱장으로 많이 취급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음료들이랑 덱 케이스 그리고 기타 다른 카드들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밍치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안 왔던 이제 서현역에 있는 라이프링크라는 카드샵에 왔는데요. 오늘 이제 디지몬 카드 게임 블래스트 에이스가 오늘 발매가 됐기 때문에 이제 또 카톤깡을 하러 왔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제 카톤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저도 카드깡을 또 안 해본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짜잔, 이렇게 제가 먼저 6박스를 까봤는데 이렇게 무려 사츠키도 나왔습니다. 요번 블래스트 에이스가 이제 디지몬 어드벤처에서 등장하는 주인공들 그리고 이제 디지몬 소설인 디지몬 시커즈의 인물들이 나오는 카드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카드가 이번에 그렇게 비싸다던데 일단 뽑았습니다. 카드에서 나올 수 있을까? 일단 6박스에서 뽑았으니까 일단 시작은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나머지 카드들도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 제가 원하는 거는 이제 미나 페레인데 이제 여기서 미나 페레가 나오면은 제가 훔쳐갈 거기 때문에 네. <laughs> 이제 카톤에서 전반적으로 다 골고루 나오시길 원하신다고 하니까 그러면 저 혼자서만 좀 미나 페레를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카톤깡 바로 가시죠. 자, 카톤 뜯어봅시다. 짜자잔. 자, 요번에 블래스트 에이스 포스터. 네, 포스터는 항상 이제 바로 옆에 치우고 사실 이게 메인이죠. 64, 24에다가 6박스 깠으니까 저희가 총 30박스 까는 거네요. 바로 까봅시다. 자, 첫 번째 박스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 돼요. 난 근데 항상 이 비닐 뜯는 게 어려워. 요번에도 자, 네, 박스 promo가 들어있는데 요번 박스 promo에서는 뭐 나와야 돼요?
샤드라몬?
샤드라몬? 샤드라몬? 여기 있겠지 당연히. 왜냐면 내가 뽑았으니까. 히히히. 먼저 첫 번째 박스 promo부터 짠! 오, 시옷으로 시작합니다. 어때요? 오케이, 시드몬하고 러스트 티라노몬 나왔고요. 근데 너무 귀여운데? 오늘 약간 녹덱의 가오를 받는 그런 거에 틀림없다. 내 카톤도 아닌데 미나를 자꾸 원하고 있어요. 네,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자, 이제 바로 24팩 까봅시다.
개굴몬, 코스파이더몬, 왕쿠가몬, 헤번스 너클, 블랙킹 워메몬. 뭐야, <gasps> 너무 징그러운데? 이거 눈에서 이거 지금 레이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너무 끔찍한 거 아니야? 이도 너무 리얼해. 요번에 보니까 워메몬 카드가 진짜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블랙킹 워메몬은 뭐야 이게. 여튼. 그리고 오! 일단 첫 번째 카드 로제몬 나왔습니다. 뭐 R이긴 한데 이제 또 그림을 확확 채우고 있으니까 되게 화려해 보이네요. 크네몬, 고브리몬, 물고기 행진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항상 애니에서 슈라몬이 막 물고기 행진 해가지고 막 공격하고 막 애들이 물 빠졌을 때 다 물고기 타고 막 돌아다니고 그랬잖아요. 사실 근데 물고기를 타고 돌아다니면 엉덩이랑 막 옷이 너무 축축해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여튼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라는 거. 실제에서도 쓰나요? 이 카드 덱에서 쓰나요? 아, 뭐 덱에는 많이 안 들어가는 카드라고 하지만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리고 하이코만드라몬. 하이코만드라몬 뭐예요? 하이코만드라몬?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코만드라몬 반갑다 이런 느낌? 그리고 아, 워메몬 또 나왔어. 심지어 손에 핑크색 똥 들고 있어요. 일단 오케이. 확실히 이제 어드벤처를 또 열심히 봐서 그런지 익숙한 카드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샤코몬, 추몬, 가지몬, 메가파이어, 미사일몬. 오, 일단 첫 SR 펜리루가몬 나왔습니다. 이거 펜리루가몬 쓰는 카드인가요? 오, 펜리루가몬은 나쁘지 않은 카드. 일단 SR 나왔습니다. 샤코몬, 유니몬, 가지몬, 메가파이어, 샤벨레오몬, 워그레이몬. 뭐야, 시크네? 워그레이몬 시크 나왔어요. 좋은 건가요? 쓰는 건가요?
4장씩 나오면
아, 4장씩 나오면 나쁘지 않다? 어허. 그리고 아트가 진짜 화려한데? 일단은 시크 카드가 굉장히 초반에 나왔습니다. 워그레이몬 시크. 다음 팩. 올챙몬 좀 귀엽네. 올챙몬, 에렉몬, 베이더몬. 헉, 베이더몬 너무 징그러워. 베이더몬 그 얘도 어드벤처에 나왔던 애죠. 그 갑자기 막 이상한 공중에 떠있는 문 있고 막 거기서 나오고. 뭐야? 헉! 앞에서 방금 이거 제가 방금 뽑은 펜리루가몬의 페레 뽑았는데요? 이거 좋은 거예요? 펜리루가몬 페레 뽑으면 좋은 거예요? 지금 앞에서 굉장히 기뻐하고 있어요. 일단은 카톤 시작이 매우 좋습니다. 근데 펜리루가몬 어떻게 생긴 거야? 진짜 너무 화려해서 어떻게 생긴지 알아볼 수가 없어요. 정말 화려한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오, 멋있긴 하다. 여튼 이어서 베이더몬 징그러워 징그러워. 그리고 스컬 사탄몬. 와, 어떻게 이름이 스컬하고 사탄이 다 들어갈 수 있지? 정말 최악의 디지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름은 일단. 그리고 귀여운 시드몬. 그리고 이미나 나왔어. 이미나. 저 이번에 이미나 되게 넣을 거거든요. 왜냐면 저 식물요정 하니까. 물론 제가 식물요정 한다는 거는 비밀입니다. 그래야지 상대가 이제 제 덱 뭔지 모르니까 다들 비밀로 해주셔야 되고요. 여튼 이미나 나왔습니다. 오, 좋아 좋아. 느낌 좋아.
트리케라몬, 마린 데블몬, 데이터몬, 루갈몬. 오, 미쳤다. 토코몬 너무 귀여워요. 토코몬 막 너무 이거 한번 만져보고 싶게 생겨서 오동통할 것 같아. 토코몬 너무 귀엽고, 오, 사츠키 나왔습니다. 헤헤, 사츠키 전 하지만 페레 버전으로 있죠. 근데 뭐 페레 아니어도 이 언니 너무 멋있다. 이 언니가 근데 군인이라면서요? 디지대라는? 전 디지대라고 그래서 약간 디지몬 대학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누가 봐도 대학생 아니에요? 군인이라니 멋있습니다. 올책몬, 휴몬, 베이더몬, 스컬사탄몬, 니드몬, 카고드라몬. 이 니드몬도 또 식물요정 하면은 쓰는 니드몬이죠? 이번에 또 저한테 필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메가드라몬, 쉘몬, 베지몬, 우가몬, 둥실몬, 오, 나가스미 에이지. 얘도 지금 이 아까 그 예쁜 사츠키 언니랑 같이 군인인 거죠? 어?
걔는 해커.
아니네? 디지대가 안 써있잖아. 해커구나. 언니가 군인이고 이 사람은 해커라는 거. 여튼 확실히 소설 주인공들은 또 디테일, 외모의 디테일이 또 다르네요. 모노크로몬, 히콜몬, 다메몬, 판그몬, 코로몬, 흰수염도사, 흰수염도사. 아니 흰수염도사 처음에 시작은 할아버지였는데 점점 젊어지지 않나?
모습이 여러 개.
아, 그쵸. 분명히 어렸을 때 너무 혼란했던 게 분명히 할아버지였는데 어느 순간 되게 젊은 청년으로 나와가지고 막 약간 흰색 도복 같은 거 입고 아닌가? 하여튼 그래가지고 흰수염 도사가 나이가 점점 어려지는 설정인가? 약간 어렸을 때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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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디지몬인 팔몬 페레가 나왔어요. 와, 진짜 너무 귀엽다. 팔몬 페레 너무 귀엽다. 아, 진짜 팔몬 저 어렸을 때 팔몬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약간 팔몬 진짜 진화하면 일단 예뻐지기도 하고 미나도 예쁘고. 와, 근데 팔몬 너무 귀엽다. 아, 이번 페레가 진짜 예쁘구나. 근데 이번 요 SR 옆에 별은 뭐예요?
페레.
아, 페레 원래 별이 있었어?
이번부터.
아, 이번부터. 아, 이렇게 페레 카드는 이제 옆에 이렇게 별 표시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오, 난 처음 알았네. 팔몬 너무 예쁘다. 이 카드를 어떻게든 훔쳐서 제 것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조그만 다음 팩. 트리케라몬, 에렉몬, 데이터몬, 루갈몬, 할베몬, 아, 플래티넘 워메몬. 아니 무슨 워메몬이 이렇게 신성, 뭐야 이게? 이게 뭐예요? 어떤 층에게 수요가 있는 모습의 디지몬인 겁니까? 속눈썹 미쳤다. 나보다 길어. 속눈썹 어떻게 된 거야? 야, 제가 사실 예전에 일본 여행 갔을 때 이 카드 보고 정말 기가 막혀서 사왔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이게 한국에도 나온다는 거 보니까 뭔가 따라잡고 있다는 기분이 들어서 좋네요. 아, 플래티넘 워메몬입니다. 다음 팩. 꽃기몬, 스파이더몬, 추추몬, 패왕권, 켄터스몬, 그레이몬, 울퉁몬, 루쿠가몬, 코쿠아몬, 디시디봄, 스카몬, 가뜨라몬, 메가드라몬, 마린데블몬, 베지몬, 우가몬, 켄터스몬, 데블몬. 아, 지금 나 뭐가 안 나온다. 아직 이거 두 개밖에 없네. 다 뒤에 몰려있나 봐요. 기자몬, 코스파이더몬, 화이트레오몬. 오! 이 화이트레오몬은 소멸을 하지 않아요. 화이트레오몬은 소멸을 하지 않네요. 그리고 포이즌 아이비. 헉, 이거 귀엽다. 그리고 마린 엔젤몬, 그다음에 아구몬. 이 아구몬 SR이구나. 아구몬 SR. 이번부터 이제 좀 이렇게 레벨이 낮은 친구들도 이제 SR로 나온다는 거죠. 네, 아구몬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오! 이 와중에 오! 앞에서 무슨 엔젤몬 시크가 나왔어요. 4레벨인데 시크인 게 뭔가 되게 새롭다. 이게 자세가 굉장히 예사롭지 않네요. 약간 밑에 보니까 데블몬 아니에요 이거? 데블몬이죠? 밑에 이거 얼굴 데블몬 아니에요? 지금 데블 아! 이러고 있는데 손으로 얼굴을 바로 쥐어 뜯으려고 가는 그런 건가? 여튼 아트가 뭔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요번에 약간 좀 고레어들 아트가 되게 뭐랄까 되게 리얼하다 할까? 여튼 그러네요. 개굴몬, 쿠네몬, 왕쿠가몬, 헤븐즈 너클, 왕개굴몬, 원뿔몬. 나 혹시 SR 깜빡하고 지나간 거 아니야? 저래여가지고. 모노크로몬, 쉘몬, 다메몬, 팡그몬, 스카몬, 루가몬. 말하니까 나왔네. 루가몬 SR 나왔습니다. 루가몬 SR 많이 쓰나요? 아, 맞아. 요번에 이거 루가몬 덱 짠다 그랬죠? 아하, 또 잘 쓰는 카드 나왔네요. 루가몬. 얘도 또 소설에 나온 애잖아요. 얘도 그러면은 그거예요? 군대랑 관련이 아닌가 보네. 얘는 해커, 네. 그러니까 아까 전에 SOC? 이거에 써있네요. SOC가 뭐의 줄임말이죠?
기억 안 나.
기억 안 남 확인. 뭔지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일단 SR이 지금 요번부터 이제 4개까지 나온다고, 3개 또는 4개라고 이제 소식을 어디서 들었는데 이제 3개 나왔습니다. 연체몬, 유니몬, 고브리몬, 물고기 엔진, 다이노렉스몬, 플래시오몬, 꽃기몬, 스파이더몬, 추추몬, 패왕권, 마린엔젤몬, 스컬그레이몬. 이렇게 나왔고요. 6팩.
샤코몬, 추몬, 가지몬, 메가파이어, 티라노몬, 에테몬. 에테몬. 에테몬 아트가 좀 그래요. 좀 마음에 안 듭니다. 뭔가, 예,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가려보겠습니다. 가려두고 다음 팩 가겠습니다. 올챙몬, 에렉몬, 베이더몬, 스컬사탄몬, 바우몬. 바우몬 되게 귀엽다. 바우몬, 오, 호페몬. 이게 아트 예쁜데 눈에서 빛 나오네요. 호페몬 귀여운 것 같습니다. 울퉁몬, 쿠가몬, 코쿠아몬, 디시디봉, 왕개굴몬, 솔루가몬, 기자몬, 코스파이더몬, 화이트레오몬, 포이즌 아이비, 다이노렉스몬, 오, 신테일 나왔어요. 신테일. 이제 마지막 두 팩. 개굴몬, 쿠네몬, 왕쿠가몬, 헤븐즈너클, 티라노몬, 정석. 그리고 이제 마지막 팩. 연체몬, 유니몬, 고브리몬, 물고기 엔진, 바우몬, 리키. 일단 제가 뽑은 박스에서는 이렇게 시크 하나랑 SR 3개 나왔고요. 제가 혹시 SR 막 3레벨이라고 넘어간 건 아니겠죠? 나중에 한번 확인해봐야겠네요. 여튼 SR이 요번에 이제 3개 나오기도 하고 4개 나오기도 한다고 하니까 이제 일단은 요거는 3개 나오는 박스였습니다. 그리고 promo는 이렇게 2장 나왔고요. 자, 이제 이어서 요 앞에 있는 수많은 박스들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결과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호!
A few moments later.
홀리엔젤몬 에이스 멋있다.
과연 나는 나올 것인가?
이거 순수의 개화 이거 예쁘다. 릴리몬이 있어요. 이렇게 요번에 카드들 보면은 어드벤처에서 나오는 이제 애니메이션 장면들이 또 이렇게 카드로 나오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 이! 내 건가? 릴리몬 에이스. 이거 너무 예쁜데 릴리몬 에이스? 근데 이거 에이스 카드가 진짜 예쁘네. 에이스 카드가 전반적으로 그냥 되게 예쁘네. 마음에 든다. 오, 어우, 얘 하는 거 봐.
시급해.
이거 완전 그거 아니야? 이거 그건데? 이거 그거잖아.
원기요?
그거잖아. 아니, 그, 어?
테라광선? 테라광선.
아니, 아, 테라광선인가? 아니, 그거 있잖아.
가이아포스?
가이아포스.
응.
이거 완전 가이아포스 아니야. 가이아포스 고퀄 버전. 워그레이몬. 암익의 망집. 암익의 망집이 무슨 뜻이에요?
응?
이게 어느 나라 말이야 도대체? 암익의 망집. 암익의 망집 한 장 사용하겠습니다. 암익의 망집! 잘 뽑는다? 앞에서 막 루가몬 페레 나왔어요. 좋은데? 귀엽다. 도심의 멍멍이 같아. 도심 멍멍이. 이 카드는 진짜 뭐예요? 스카의 저주라니 너무 끔찍하지 않아? 스카.
이거 마시면 똥 돼.
이거 마시면 똥 된다고?
진짜 효과 자체가 똥 돼.
헉! 명칭을 포함한 스카몬으로 진화할 수 있어. 헉! 심지어 시큐리티에서 나오면 상대 디지몬 한 마리를 스카몬으로 만든대. 진짜 너무 진짜 맞기 싫어. 내 팔몬이랑 막 릴리몬 에이스 있는데 갑자기 이제부터 넌 스카몬이다 이러면 나 정말 끔찍할 것 같아.
넌 이제부터 똥이야.
진짜 끔찍해. 오! 멋진 오빠 나왔다. 나가스미 에이지 페레. 잘 나왔나요? 아까 그 언니랑 세트야. 언니 어디 갔지? 이것 봐. 멋진 언니랑 멋진 오빠 뽑았어요. 이렇게 둘이 세트인가 봐요. 그쵸? 둘이 혹시 러브라인이 있나요? 원래 러브라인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남주 여주인 거 아닌가요? 사겨라, 사겨라. 여튼 이렇게 멋진 오빠 멋진 언니 뽑았습니다. 오! 오? 엔젤몬 시크? 페레, 시크페레 뽑았어요. 시크페레? 엔젤몬 시크페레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30통 결과물 공개합니다. 이쪽이 이제 페레들, 그리고 이쪽이 이제 30통 결과물, 박스 promo랑 이제 SR들인데요. 아, 요번에 생각보다 카드들이 골고루 나왔어요. 제가 아까 전에 요번에 그 레벨 낮은 애들이 SR로 나온다는 게 자꾸 헷갈려가지고 사실 막 몇몇 카드들을 제가 분류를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코만드라몬도 뭔가 하나 더 있었던 것 같고 팔몬도 제가 SR인 줄 모르고 몇 개 많이 빼먹어가지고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SR들이 아마 특히 3레벨들은 더 많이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SR은 이렇게 나왔고 이제 제일 중요한 짜잔! 이렇게 페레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와, 이렇게 테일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나왔고 리키 라인업도 쭈쭈쭉 나왔고 시크페레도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정석. 사실 얘네는 카톤에서 나온 게 아니고 제 6박스에서 정석이 2개나 나왔어요. 아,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여기 봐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지금 이미나, 그 다음에 팔몬, 그 다음에 릴리몬, 에이스까지 나왔습니다. 아니 막판에 이게 얘네 셋 다 지금 막판에 우르르 나왔거든요. 그래서 계속 안 나오다가 갑자기 막 팔몬하고 릴리몬 나오고 그 다음에 이미나까지 마지막 딱 나와가지고 제가 원했던 카드 3종이 바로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 아, 특히 이 릴리몬 에이스가 진짜 실물이, 와, 이 릴리몬 에이스가 진짜 예뻐요. 와, 이거 진짜 예뻐가지고 되게 꼭 나와야 되는 카드. 그리고 이미나도 나왔다는 거. 아, 진짜 내가 원했던 이미나 나왔다. 너무 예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펜리루가몬, 루가몬 요 라인업도 나왔고, 이 잘생긴 오빠랑 예쁜 언니도 예쁜 언니 2장, 잘생긴 오빠 1장 이렇게 하고 브리가드루가몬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페레가 골고루 요번에 되게 쏠림 막 있다 막 이런 얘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골고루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카톤이라는 거. 시크페레까지 3장 나왔다는 거. 아, 훌륭한 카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가장 제가 좋아하는 카드 3장과 함께 카톤깡.